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겨울소녀님과 함께 파쿠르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예, 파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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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네, 겨울소녀님이 방금 했었던 그 뭐였지? 데스런을 하는데 저한테 졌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복수하기 위해서 이 맵을 가져왔다고 했는데 이기실 자신 있습니까?
아, 당연하죠. 내가 한두 번 졌으니까 한 번은 이겼습니다.
네.
한 번은.
네. 네, 야, 네, 일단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벌칙을 정할까요?
그렇죠.
네, 너무 먼데. 네, 벌칙을 정합시다.
아니요, 아니요.
저 벌칙 뭐 할까요?
올해가 원숭이니까
네.
내가 대본 써줄게요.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이 대본 써주기.
이긴 사람이 대본 써서 진 사람이 그걸 아주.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네.
그러면 이쪽
네, 그럼 이제 빨리 하도록 합시다. 여기 맨 끝에 붙어요. 맨 끝에.
맨 끝에.
네, 준비. 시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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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네.
다시.
여기 한 칸에 서요, 여기. 네, 준비. 시작.
PVP 안 됩니다.
아. 네. 아이.
나 형이 친 거 같은 이 기분은 뭐지?
으짜. 호쇼. 후. 야. 야.
이쪽으로.
야.
침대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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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롤로.
아.
짜자자.
괜찮습니다.
침대도 점프하는 거겠지? 세이브 안 되죠?
스폰 포인트 써져 있는 데만 되죠.
네.
혹시 저기서 잘렸어요?
네.
아!
앉았어요. 오, 오, 여기. 오, 괜찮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와!
나이스고요. 뭔가 거북이가 하나 떨어진 것 같은데. 아, 맞다. 형아, 스킨 어떤, 우파님, 스킨 어떤 형식으로 만들었는지 안 말해줬잖아요.
네. 아, 제가 알고 보면 뒤에 등껍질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등껍질 여기 앞에는 거북이. 제가 그림을 못 그려서 잘은 못하지만 요 검은 손 부분의 검은색이 발톱입니다. 네. <laughs> 왜 웃어요?
<laughs> 저게 발톱이라고요?
지금 웃은 겁니까?
지금 묻은 겁니까?
아, 참 웃기다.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무슨 무늬 같은 게 있는데 이건 겨울 소녀님이 직접 만들어주신 등껍질, 아니 등껍질이 아니라 그 등껍질 맞나?
<laughs> 맞지?
아, 등껍질입니다.
<laughs>
뒤태가 팔 쪽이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약간 그냥 수영하다 다친 상처라고 보고 합시다.
조금 참.
아, 그러니까 내가 왜 3인칭을 하고 있었지? 으짜, 내가 깔끔하게 깨겠습니다.
쪽으로? 아, 아,
어? 이상한 걸 봤는데.
아니에요.
아,
나이스. 근데 그 침대 있는 부분에 세이브 포인트 만들어야 될 것 같다. 근데 떨어지면 안 죽잖아.
그렇지. 근데 저게 침대 있는 이유가 점프로 하라는 말도 있지만 세이브를 해도 된다는 말도 있지 않나?
우리는 양심을 지키는 사람이니까 그런 짓을 하지 말자.
근데 여기 침대가 왜 있어 그럼?
장식품으로 해놨겠지.
장식품보단 점프용으로 해놓은 것 같긴.
아,
즉, 수고염. 자,
연습해본 겁니다. 연습.
후자. 오, 좋았습니다. 짬뽕.
짬뽕 먹고 싶어요?
냄.
나는 짬뽕보다 짬장이 좋던데.
짬자?
짬뽕보다 자장.
자장?
가.
자작?
자장, 자장.
남. 오, 여기 다이아가 있었네요. 깔끔하게 와줍니다. 응?
제발 떨어졌으면 좋겠네요.
응?
응?
뭐지? 뭔가 있나?
위에.
아니, 점프를 어떻게 해서 갑니까? 저기요.
빠졌다.
저기요?
네.
여기 투명블록이라도 있는 건가?
없습니다.
오잉?
이름을 해봤어요.
오잉? 오잉? 그거 어떻게 깨요?
잘 깨보세요.
깰 수는 있어요?
깰 수 있으니까 만들어놨겠죠?
오잉? 다이아. 어? 어? 저기요? 아니, 이건 못 깨는 겁니다.
네. 깰 수 있으니까 만들어 놓겠죠.
네, 그럼 한번 제작자에게 물어보도록 하죠. 제작자님.